네, 여러분, 다니엘입니다. 오늘은 여기 있는 마뱀이들을 소개시키려고 하는데 저기 앞에 있는 사랑이, 초키, 밀키 이렇게 소개시켜보는데요. 사랑이 빼고 초키랑 밀키는 다 크리스티예요. 그리고 크리스티는 호주에서 살고 또 그리고 전엔가 어르신들 어렸을 때 그 일본에 살던 그 하우스 게코가 우리나라에 넘어와서 멸종 위기급이 됐거든요. 아니, 멸종 위기급이 생태계 교란종이 됐거든요. 그래가지고 부산에 가시면 약간 시골 아파트 그런 데 많이 산대요. 그리고 또 사랑이는 leopard 같지만 leopard 종류인데 fat-tail, knobtail, leopard가 있어요. 그리고 fat-tail은 약간 leopard가 거의 똑같은데 색만 다르고 knobtail이 약간 꼬리가 약간 부채처럼 생기고 작아요, 생각보다. 한 크리스티랑 똑같을걸요? 그리고 초키라 밀키는 근데 초키 밀키는 미국분이고요. 초키는 수컷인 것 같아요. 그리고 같이 놔두면 싸울 수 있고 근데 초키 색은 할리퀸, 밀키 색은 릴리 화이트. 또 사랑이는 약간 얼굴이랑 꼬리만 점막무늬고 약간 여기는 약간 lizard 색인 것 같아요. 그리고 밀키는 약간 꼬리가 잘렸잖아요. 꼬리가 잘린 상처가 있을 수 있으니까 여기 이렇게 키친타월 하는 게 좋고, 사랑이는 또 여기 사막에 사는 얘라서 이렇게 사막도 돼 있고 해요.
전기장판.
전기장판도 있고 코코넛도 있고 다 이거 근데 여러분 통 보이시죠? 이 통 여기 다 똑같은 거예요. 거의 다 같은 회사에서 만든 거라서 똑같아요. 그리고 여러분 또 사랑이가 근데 여러분 근데 사랑이랑 초키랑 밀키가 사랑이 싫어해요. 제가 저번에도 사랑이 들고 초키 집 가봤는데 초키가 엥 소리 낸 거예요. 그래가지고 초키가 사랑이를 싫어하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데 봤는데 사랑이가 초키 밟은 거예요. 이 날카로운 발톱으로 발톱 보이시죠? 이 아래 발리 있잖아요. 총 몇 개인 줄 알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예요. 저도 처음 했을 때 이 크레트도 하나, 둘, 셋, 넷, 네 개잖아? 여기 옆에도 발가락이 있잖아요. 저는 처음에 다섯 개인 줄 알았어요. 그래가지고 발가락이 다섯 개고, 우리 밀키도 그런 것 같아요. 그런 거고.
그리고 또 사이즈는 초키가 더 작고 밀키가 더 커요. 보세요, 보세요. 이게 여기까지 올라가는 게 되게 빨라요. 그리고 이렇게 같이 이렇게 놔두면 물 수 있어요. 밀키가.
무는 것도 한번 보여줄 수 있나요?
아, 어떡하지? 아, 그건 안 될 것 같아요. 초키 또 상처 날 수 있으니까. 저번에도 물렸거든요.
보여줘. 아, 안 무는 것 같은데? 이제 친해진 거 아니야?
로제 떡볶이 먹고 싶어.
안 무네요. 안 물어.
이제 친해진 거 아니야?
아닐걸?
초키가 긴장한 것 같은데.
안 무네? 여러분, 근데 벌써 사랑이가 좀 피곤하나? 그리고 여러분, 제가 이거 되게 어려운 건데, 제가 이거 성공할 수 있는 건데, 사랑이 묘기거든요? 다시 한번 볼게요. 이렇게 여기 올려두고, 엄청 어려운 묘기예요.
보여줘.
가, 이렇게 가, 이렇게 가, 그치? 이렇게 봐요?
아빠!
이렇게 가만히 이렇게 아래를 딱 이렇게 딱 안 되네요.
그 숙제 아니야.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딱 잡고, 이거 천천히 되게 천천히 이렇게 딱 하고, 가만히 이렇게 손을 딱 이렇게 해요. 이렇게 딱 잡아서 아래 먼저 받쳐셔야 돼요. 그래야 성공 확률이 좀 나오는데, 이렇게 딱 아래 받치고, 이거 성공 같은데 바로? 딱 가만히 있어야 돼요. 보세요. 자,
아, 싫어.
됐어요. 보세요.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돼 있죠? 봤죠, 여러분? 봤죠, 여러분? 이게 하는 게 되게 힘들어요. 저도 이렇게 딱 하루에 한 번씩 성공하거든요?
하루에 한 번씩 가는 거면 쉬운 거 아니야?
아니, 하루에 한 번씩 된다고. 한 번씩 하고, 또, 저도 이게 성공할 때가 있고, 성공 안 할 때가 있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또,
그리고 사육장 소개를 한번 해주시겠어요?
아, 그래요?
크레스티드는 높은 데 올라가는 거 좋아하는지, leopard는 옆으로 가는 거 좋아하는 건지.
그리고 여러분, 근데 레오파드들은 이렇게 사막에 살아서 좀 따뜻한 걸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물그릇이랑 나무, 은신처, 또 이런 통 사육장.
그 물티슈 닦아줘.
샵에 가면 이런 걸 많이 볼 수 있어요. 많이 볼 수 있는데 이렇게 온도계 아래 보시면 좀 저 전기장판도 있거든요. 그리고 전기장판도 있고 크레들은 <clears throat> 이렇게 나무, 이렇게 풀, 막대기랑 이렇게 은신처. 그리고 키친타올 해도 되고 bark를 해도 돼요. <clears throat> Bark는 한 달씩 갈아주면 돼요.
먹이는 언제마다 주나요?
이틀에 한 번씩이에요. 사랑이 또 거의 레오파드도 이틀에 한 번씩인가 3일에 한 번씩 주면 돼요.
어떤 걸 먹나요? 먹이는? 사료는?
크레드는 대부분 mealworm, 귀뚜라미. 근데 귀뚜라미랑 mealworm은 키우셔야 돼요. 또, 아, mealworm이요?
mealworm을 한번 보여줄 수 있나요?
아, 네. 이거 엄청 올라왔어. 아, 여기 mealworm 있습니다. 처음에도 이렇게 왔을 때 이렇게 많지 않았거든요? 이렇게 갑자기 많아진 거예요. <clears throat> 저도 한번 mealworm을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여기 안에 딱정벌레도 있을걸요? 근데 mealworm 성체예요. 이게 다 mealworm입니다. 근데 약간 촉감이 좀 안 좋아요. 이렇게 어디 갔어? 밀키 제 옷에 어디 있나요? 찾아보세요. 어디 있나요?
안 보이는데?
Oh my god.
아니, 뒤에 있어, 뒤에.
<laughs> 좀 떼주실 수 있나요? 오, 뗐어요.
어때서
그리고 여러분, 듀얼 시스템인데 이렇게 크레드 이렇게 딱 이렇게 올릴 수 있고, 아니면 이렇게 천천히 해서 이렇게 딱 이렇게 감싼 다음에 이렇게 딱 동그라미 형태로 해서 이렇게 딱 하면 이렇게 애들이 올라와요. 그리고 이렇게 배를 꽉 잡으면 안 되고, 그리고 이렇게 입을 만지면 물 수 있어요.
먹으면
그리고 또 크레 종류가 이제 있는데, 크레 종류들은 토케이, 가고일 있어요. 제가 아는 것은. 토케이가 근데 좀 사납고 터키는 되게 세고 가고일도 이빨이 날카롭고 근데 순한데 이렇게 이빨이 날카롭고 물리면 피나요. 이렇게 피나거든요. 피나고 또 되게 아파요 많이. 가골도 근데 비싸요. 근데 비싸고 비싸요. 근데 이렇게 레오파드들은 약간 햄스터 올리는 거라. 뭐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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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내려와. 아니, 아니. 이렇게 레오파드들은 근데 약간 햄스터 올리는 것처럼 발톱이 좀 있어요. 발톱이 좀 있거든요. 이렇게 눈동자를 한번 보세요.
꼬리도 이렇게 청소하잖아요. 여기 레오파드들이 약간 꼬리에 영양분을 저장하는 습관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거 남은 거 다 소화시키고 또 밥을 먹어요. 그렇게 하고 그리고 또 크리스티와 레오파드들은 밥이, 자, 이거 크레 밥들이랑
지어?
슈퍼푸드.
푸디파이가 있어요. 레오파드들은 약간 크레스티는 약간 이렇게 푸드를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섞어서 물 뿌리 약간 케찹 농도를 하고, 이런 레오파드들은 약간 떡밥처럼 만들어서 주는 거예요. 그리고
몸무게 10분의 1.
몸무게 10분의 1을 줘요.
다 지었는데.
그리고 이런 칼슘도 많이 들어있는 게 있어요. 이것도 칼슘 들어있고, 이거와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릴리 화이트는, 여러분 근데 릴리 화이트 아닐 수도 있어요. 보세요. 이렇게 아래가 조금 하얀색이 있고, 이렇게 보세요. 잠시만요.
다 지어도 돼?
아래 이렇게 아래를 보세요. 좀 아래 조금 잘 안 보일 수 있는데, 제가 못 보여주고 있어요.
그나마 편하다. 그다.
아래 이렇게 생겼거든요. 아래가 약간 하얀색이 약간 하얀색인가 약간 분홍색 그런 색이 있다면 릴리 화이트가 맞고, 그리고 릴리 화이트 성체는 되게 비싸요. 40만원 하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북한이
꼬리가 잘린 애들은, 근데 애들에게 꼬리가 되게 좋은 게 아니래요.
북한에
이렇게 무겁고 점점 클수록 꼬리 더 두꺼워지고 길어지는 게 더 두꺼워져요. 그리고 레게들, 또 레오파드들은 이렇게 꼬리가 잘리면 약간 우리가 비상신경 많이 갖고 있잖아요. 그 비상신경 이르는 거랑 애들도 똑같은 거예요. 이 안에 있는 거. 꼬리가 안 잘리게 조심을 해야 되죠.
내 그래야지.
그리고 이렇게 저도 근데 밀키가 처음 샀을 때 꼬리 안 잘렸거든요? 근데 너무 추운데 또 이렇게 딱 가만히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호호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딱 감싸줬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추워서 움직이는 거예요. 근데 제가 아! 소리 내서 꼬리 탱 하고 날아갔고요. 그리고 어디서 꼬리 잘리는 게 약간 이렇게 탱 하고 딱 날아가는 거예요. 저, 뭐, 꼬리 잘렸나? 그래서 꼬리가 잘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봤는데 꼬리 잘렸네? 했는데 꼬리가 파닥파닥파닥파닥 화로처럼 뛰고 있던 거예요. 저 깜짝 놀랐어요. 좀 꼬리 좀 징그러웠거든요. 근데 나중에 이렇게 꼬리 되니까 뾰족하게 되거든요. 뾰족하게 되고 해요. 그리고 여러분 좀 사나운 애들은 이런 거 혹시 집에 많이 있는 분들은 이렇게 딱 올려서 주는 게 나아요. 저도 밀키도 이렇게 줬거든요. 밀키 확 이렇게 딱 무는 거예요. 되게 잘 먹거든요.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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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톱.
이제 슬슬 마무리해야 될 것 같은데.
여러분, 이렇게 딱 도망치잖아요. 앞을 딱 막고, 아니, 안 가지 이렇게 보세요. 어? 그치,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이거 아가 딱 잡아도 돼요. 이렇게.
그냥 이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은데.
자, 이제 여러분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제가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